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포켓몬고 최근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나온 지 좀 됐는데 제가 깜빡하고 못 다루고 있었습니다. 교환 관련 소식인데요. 9월 7일, 9월 14일, 9월 21일, 9월 28일, 9월 1요일마다 적용되는 교환 보너스가 있습니다. 특별한 교환이 1회 추가되며 교환한 포켓몬이 반짝반짝 포켓몬이 될 확률이 올라갑니다. 교환 시 사용되는 별의 비용 감소도 있고 엑스라지 사탕을 2개씩 준다고 하니 전설 포켓몬 깡교도 시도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간 포고에서 플라베베 커뮤니티 데이 때 2회가 맞지 않나 싶었는데 이 교환 보너스 때문에 3회로 올라간 거더라고요. 그러니 플라베베 커뮤니티 데이 때 확정 반교가 아니더라도 교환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플라베베 엑스라지 사탕이 부족할 것 같은 분들은 플라베베 파밍 후 맞교환할 친구가 있다면 맞교환을 통해서도 사탕 수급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아워 소식입니다. 9월 3일에 진행했던 레이드아워 중 체육관마다 레이드가 진행되지 않거나 펄기아 오리진 폼 외에 다른 포켓몬들이 레이드에 등장하는 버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9월 10일에 진행될 펄기아 오리진 폼 레이드아워를 1시간 더 늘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지 시간 기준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진행될 예정인데 늘려줄 거면 7시 이후로 늘려줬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주도 스탬프 랠리 소식이 드디어 SNS에 떴습니다. 10월 2일 오전 7시부터 시작되며 10월 26일 오후 10시에 종료됩니다. 제주국제공항, 중문대포 주상 전리대, 중문색달 해수욕장, 여미지 식물원, 베린네 공원, 중문면세점, 천제연 폭포, 981 파크 제주 이 지역들을 방문하셔서 스탬프를 찍으셔야 하는데, 스탬프 랠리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드리자면 지정된 장소를 방문하시면 특정 포켓스탑에 스탬프 표시가 뜹니다. 해당 포켓스탑을 방문하시면 산책 행로 아이콘 있는 쪽에 스탬프 아이콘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포켓스탑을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뜰 텐데 꼭 누르셔야 합니다. 누르는 강도와 시간에 따라 스탬프가 연할 수도 있고 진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스탬프를 계속 찍고 다니시다 보면 특정 횟수를 달성 시 포켓몬을 만날 수 있는 보상도 있습니다. 지정된 장소들을 보니 981 제주파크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붙어있다 보니 하루 만에 충분히 달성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놀러간 김에 이것저것 하시고 싶을 수 있으니 여유있게 일정을 짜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스탬프 랠리 리워드로는 로케이션 배경에 있는 코스튬 피카츄인데 스탬프를 1개, 3개, 5개, 8개 모을 때마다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보너스로 루어 모드 효과 지속시간도 있으니 카페 같은 데 방문하시면 주변에 포켓스탑이 있는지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특정 지역마다 자주 등장하는 포켓몬도 있다고 합니다. 코스튬 피카츄는 어딜 가든 자주 등장 예정이고, 중문대포 주장 전리대에서는 꼬부기, 중문색달 해수욕장에서는 야돈, 여미지 식물원에서는 알로라 나시, 베린네 공원에서는 뚜벅초, 중문면세점에서는 이브이, 천제연 폭포에서는 갸라도스, 981 파크 제주에서는 메타몽이 자주 보인다고 합니다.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확률도 올라가는데 갸라도스와 메타몽만 이 보너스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포켓몬들은 시간 제한 리서치로도 만날 수 있다고 하니 파밍하실 때 시간 제한 리서치도 신경 써서 완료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스탬프 랠리 기간 동안 제주공항과 여미지 식물원에서는 현장 이벤트 부스도 있다고 하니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좋은 추억 쌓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스탬프 랠리에 참가하려면 지금부터 와이프에게 점수를 좀 따놔야겠네요. 오늘 영상 끝이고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염!